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 너는 정녕 나를 잊었나. 오! 네, 부산하면 야구, 야구하면 부산, 야구의 도시 부산. 오늘 제가 찾아온 이곳은요, 69일간 야구 체험 스토리가 열리는 벡스코 현장입니다. 오늘이 그 개막 첫날인데요. 개막 첫날이라서 그런지 정말 많은 분들이 이곳 현장을 찾아주셨습니다. 제가 직접 시민 한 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와, 우리 아이들과 함께 지금 오신 것 같은데요. 어디서 오셨나요?
네. 저희는 해운대 리틀 야구단 소속이고요. 오늘 이런 좋은 체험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아, 오늘 많은 선수들이 입장을 할 텐데 어떤 선수를 가장 보고 싶으신가요?
네. 전준우 선수요. <laughs>
아, 선수에게 한마디 해주실까요? 카메라 보시면서.
아, 예. <laughs> 너무 멋지시고요. <laughs> 우리 해운대 리틀 아이들도 지금 그 전준우 선수를 보면서 지금 꿈을 이어가고 있는데 앞으로도 열심히 해주세요.
네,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네.
네, 그리고 오픈 세리머니를 위해서 지금 이 내빈들과 야구 선수들이 입장을 하고 있는데요. 곧 오픈 세리머니가 시작이 되거든요. 자, 그 현장 제가 쏙쏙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리는 순간 오픈 세리머니를 위해서 야구 슈퍼스타들과 내빈들이 입장을 하고 있는데요.
오랜만에 느껴보는 그 선수로서의 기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잠시 후 오픈 세리머니가 펼쳐진다고 합니다. 반가운 얼굴들이 정말 많거든요. 유니폼으로 갈아입고 지금 세리머니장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네, 양준혁 선수도 보입니다. 네. 양준혁 선수 안녕하세요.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와, 잘생겼어요. <laughs> 와, 그리고 또 마해영 감독님도 보입니다. 네. 마해영 감독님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laughs> 와, 제가 왜 더 설레고 가슴이 콩닥콩닥 뛸까요? 오!
야구 체험 스토리를 시작합니다.
네, 오늘부터 펼쳐지는 야구 체험 스토리는 역대 최고 시설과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야구 체험전인데요. 69일간 김시진, 마해영, 양준혁 등 50여 명의 전현직 야구 슈퍼스타들이 총출동해 전문 야구교실과 사회인 야구대회, 그리고 팬사인회 등 다양한 이벤트들이 마련된다고 합니다. 또 최동원 감독 추모 기념으로 마련된 최동원 감독의 유니폼과 기념구 등도 볼 수 있는 공간이 마련돼 있다고 하는데요. 네, 그럼 자세한 이야기 관계자분 모시고 잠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야구 체험 스토리 생소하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어떤 행사인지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네네. 뭐 잘 아시겠지만 그 부산은 야구 도시이고요. 그리고 응원의 메카입니다.
이제는 뭐 야구가 단순하게 어떤 스포츠가 아닌 문화 콘텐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만큼 이제 어떤 문화로 자리매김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희는 이제 뭐 여름에 그 여름 시즌을 마치고 나면 겨울이 되는데 겨울에는 야구를 하고 싶어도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보니 저희가 이러한 행사를 통해 저희가 직접적으로 야구를 체험하고 어떤 그 즐길 수 있도록 겨울에도 이런 게 있다라는 행사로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이런 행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와, 야구 팬들에겐 그야말로 희소식일 것 같은데요.
네. 네네네.
제가 듣기로 다양한 체험거리와 이벤트가 또 마련이 됐다고 들었는데요.
네, 예, 예, 네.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해주시죠.
뭐 보시다시피 그 저희 지금 여기는 최초의 돔구장입니다. 저희 우리나라에 지금 돔구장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초의 돔구장이고요. 인조잔디에서 직접 야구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그라운드에서 직접 뛰어보고 던져보고 배팅해보고 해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배팅존이 있어서 직접적으로 한번 쳐보기도 하고요. 관련된 야구 교실 그리고 많은 프로 선수들을 한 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자리가 될 것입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특별한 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안으로 이동을 해봤는데요. 이분들 체험존의 홍보 대사, 이제는 야구돌, 네, 에이걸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머나, 그냥 존재만으로도 반짝반짝 너무 예쁘네요. 네, 저희 생방송투데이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의 에이걸스, 안녕하세요, 에이걸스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비교가 되네요. 네. <laughs> 일단은 이 체험전의 홍보 대사가 되셨는데 소감이 어떤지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네, 저희가 지금 야구돌로 활동하고 있는데 마침 또 야구체험 스토리의 홍보대사가 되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규모도 굉장히 크고 체험해볼 거리도 굉장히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야구체험 스토리 홍보대사를 맡았으니까 도움이 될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가 그 인사 끝 인사 대신 시구 동작으로 한번 보여주시는 거 어떨까요? 홍보 대사니까.
네.
네. 자, 그러면 네.
제가 한번 하겠습니다. 그럼 시구 동작을 깔끔하게 보여드리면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아, 깔끔하게 네.
글러브와 공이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네.
간단하게 시작하겠습니다.
네.
스마라서.
이제 그 시구하면은 클라라 씨는 잊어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에이걸스입니다. 우! <laughs> 네, 레전드 야구 선수들이 총출동하는 야구 체험 스토리 3월 2일까지 계속되니까요. 여러분들 직접 오셔서 야구의 매력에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야구 선수들의 축하 인사를 끝으로 인사드릴게요. 야구 사랑해요!
몰랐던 선수들 또 몰랐던 사람들한테 더 많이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은 이벤트가 될 수 있는 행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야구체험스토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야구체험스토리 화이팅!
야구체험스토리 화이팅!
네, 지금까지 야구 체험 스토리 현장에서 석하나였습니다.